오늘은 부산 여행에서 빠질 수 없는 장소, 해운대에서 진행된 라우터 설치 사례를 알아보겠습니다. 해운대엔 정말 다양한 명소들이 있죠. 푸른 해운대 바다, 마린시티의 야경, 청사포 다릿돌 전망대 등 정말 많은데요. 그 중에서도 요즘 가장 핫한 곳, 바로 스카이캡슐입니다. 스카이캡슐은 해운대, 청사포, 미포를 잇는 바다 위 공중 레일을 달리는 특별한 열차입니다. 이 멋진 경험 뒤엔 보이지 않는 기술이 숨어 있는데요. 유선 인터넷 설치가 어려운 환경에서 CNR-L580W 무선 라우터를 통해 LTE 신호를 받아 이동 중에도 안정적인 인터넷을 제공합니다. 그렇다면 라우터는 어떻게 설치됐을까요? 각 캡슐 내부에 CNR-L580W 라우터를 보이지 않게 설치해 신호 수신율을 높였고, 전원은 차량 시스템과 연동해 자동으로 공급됩니다. 원격으로 상태 확인과 제어도 가능하며 문개폐, 호출, 캡슐 간 통신 등도 함께 모니터링합니다. CNR L580W는 dual band 지원, 최대 150Mbps 속도, LTE backhaul RS232 랜포트 2개까지 갖춘 고성능 제품입니다. 외장 안테나도 연결 가능해 신호 확장도 유연하죠. 요금제는 IoT LTE 1GB 기준 월 9,000원. 데이터 소진 시 자동 차단되며 2월 1일 재충전됩니다. 스카이캡슐은 관광과 기술이 만난 스마트 관광 인프라의 좋은 예입니다. 저희 LG U+ 라우터로 더 많은 여행지에도 이런 기술이 확산되길 바랍니다.